얘가 움직인 점 P와 직선 이거 사이의 거리가 최소가 될 때의 점 P의 좌표를 구하래. 자, y는 3분의 1 x의 세제곱이고 x는 양의 값에서 그러면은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상태고 0 넣었을 때 그래프 자체가 이렇게 지나는 거잖아. 3분의 11이고 양인 부분에서 직선 y는 x-c 해서 이렇게 올라갔을 때 만나지는 거야. 이렇게 여기에 사이의 거리가 최소가 될 때, 아, 만나는 건 아니고 지나는 거네. 이렇게. 그래서 여기가 최소가 되게끔 하려면 얘 기울기랑 같은 접선 있지. 접선을 해줘서 이 접점을 찾아줘야 되겠다. 그래서 이 거리가 최소가 되게끔 하는 부분을 찾아야 되겠네. 자, 그래서 첫 번째 2분을 먼저 들어가. x제곱이 되겠지. 그 다음에 위에 점을 갖다가 위에 점 여기를 P점이라고 할게. P점 좌표를 갖다가 T, Q라고 일단 쓸게. 그러면은 여기에 t를 대입하면 t제곱이 기울기가 되겠지. 기울기는 t제곱이 된다. 그러면 얘 직선인 y는 x-10이랑 평행돼야 된다고 그랬어. 평행돼야 되니까 t제곱은 1이 돼서 t는 플러스 마이너스 1이 되겠지. T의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1인데 양의 값이라고 했으니까 0보다 큰 값이니까 t는 1이 돼. 그럼 P점 좌표는 1, 3분의 10이니까 4가 되겠다. 1,4가 P점의 좌표네. 그래서 둘이 더하면 5 이렇게 되는 거다.